점프킹 좋아하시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그 점프 좀 해보실래요? 네, 점프킹. 여기가 점프를 해야 돼요. 근데 또 안 되고 침낭도 안 깔리고 식물도 못 타. 아, 아이씨. 하루 만에 감을 다 잃어버렸는데? 약 점프라면은 뒤지겠지? 정말 딱! 괜찮아요. 여기 침대 많이 깔아놨어. 안녕하세요.
왜 죽었어요?
네? 왜 죽었냐냐? 오세요 이제.
아, 거기 이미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오케이, 갑니다. 카일님, 옷 다 벗었어요? 근데 우리 거기 그거 없지 않아? 먹을 거?
아니야, 여기 요리된 고, 고기는 좀 있어.
고르는, 아, 그래? 그러면 됐어. 아, 그래요?
육천 개.
<laughs> 고기 필요하면 어차피 죽을 거.
<laughs> 어차피 죽을 거.
아, 그래서 저 고기 다섯 개씩밖에 안 들고 가요. 한 번 갈 때마다.
해리언님, 해리언님 낙하산 들고 가세요. 그러면은 좀 더 죽음이 천천히 와.
<laughs> 그게 맞냐고. 죽음이 천천히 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아니야, 이러고도 돼.
아, 왜 저래?
<laughs>
<laughs> 다 똑같아. <laughs>
해리언님 봐봐요. 낙하산을 들고 오면은 <laughs> 어, 그럼요. 뭔가 점-, 점프 잘못 뛰었다 생각들 때 이제 쓰는 거지.
언제 바꿔야겠다.
<laughs> <laughs> 누구 녹고 있는데?
참고로 보기와 다르게 오브젝트가 좀 큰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얼른 좀 먹어주세요. 우리 이거 그냥 얼른 먹고서는 넘어가고 싶어.
<laughs>
우리 아리사님 믿어.
아!
우리 아리사님 기다려.
<laughs> 아씨, 아파. 어?
야, 잠깐만, 여기, 여기 어떻게 가라고 지금 여기 맵이 잠깐만.
<laughs> 물론, 저런.
막! 우리 부족로그 아직 어제 거 남아있을 때, 아! 부족로그 있을 텐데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리고 그 여러분들 물수치하고 음식하고 아껴야 되니까 그 여기 그 처음 오르막 구간까지 오는 거 시프트 누르고 뛰지 마. 물하고 음식을 아껴. 강제 좀 받거나 그 아크 고인물님 찾습니다 하고.
그악!
<laughs> 이야, 사면타 멋있다. <laughs>
시춘이가 열매 다 먹었나? 아니다, 시춘이한테 열매 있-
사람들 뛰어오는 거 겁나 웃기네. <laughs>
누가 홈런했어? 해리 언니? 아니야. 아크 접을 것 같다며 우린 선생님들이 아크를 접길 바라지 않아. 그냥 구경해. <laughs>
<laughs> 야, 아, 으, 까. 천천히 죽자. 아, 뜨거. 내가 침낭을 좀 많이 갖다 놨, 아! 어, 침낭을 많이 갖다 놨는데, 아, 그래, 이렇게 천천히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좋지.
충아, 여, 열매 내놔.
으악! <laughs> 아! 이제 없어, 낙하산. 정유석에서 자꾸 한번 실수하고서는 아, 눈부셔. 음, 좋아. 여기까지 이제 순조로워. 안녕?
안녕?
여기 뒤돌아봐.
먼저 갈래?
내가 선물 줄게.
누가 떨어졌어.
아이고, 저런. 아, 이거 받아.
어?
<laughs> 낙댐방지. 오, 좋아. 정, 주유소까지 왔어.
어. 그게 어떻게 가냐? 난 저기 항상 못 가던. 아이고.
<laughs> 여기 그냥 시프트 안 누르고 점프 점프 점프해서 왔어.
그건 나도 알아.
오우, 씨, 잠깐만. 점프하면은 살짝 밖으로 벗어나니까 차라리 벗어난 여기서 영 점을 조절해서 점프. <laughs>
<laughs>
삼각형이 살짝 짧으니까 다리를 살짝 걸치고 점프 점프. 다리 살짝 걸치고 점프 점프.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저기네? 아닌가? 이게 어디지?
길이 어디예요? 보라색.
아, 여기 앞으로 가야 돼요?
어디로?
<laughs> 낙하산 최고야. 야, 아! 네! 네! 안 돼! 확실히 우리 어제보다 많이 진화했어.
인화야?
어, 진화야, 이거는. 에볼루션이야, 바로.
아, 무거워서 안 되나? 아니, 침낭을 얼마나 들고 온 거야?
아. 네! 아. 안녕. 인생. 아, 이게 근데 될 듯 말 듯 하니까 더 저거야.
포기할 수 없어?
어, 포기하기가 애매해. 될 듯 말 듯 하니까. 아, 아, 홈런!
저런.
<laughs> 포기하지 마. 여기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영웅 그 아리사님 오신다고 했어. 우리 아리사님 기다릴 거야. 리아님 화이팅. 아래를 봐요. 화이팅. 내가 응원하고 있어. 아니, 떨어지지 말고. <laughs> 이제 우리 한 삼십 분이면 끝날 거야. 저기 그 유물 구해주실 분 오셨어.
일트 해주셔야죠.
어, 그럼요. 일체 해주실 거예요, 당연히.
해외 직구분. <laughs> 해련님 그만 가! 그러다 아크 접어. <laughs>
<laughs>
그러다 아크 접어.
그러다 그 저번아니. <laughs> 저기 안 아프세요? 저기 그 달리기가 느려지신 거 보니까 부상 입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너무 높은 데서 뛰어내리신 거 아닌가요?
아무튼 카일님도 얼른 주무세요. 내일 출근하시지 않아요, 일찍?
No!
아이고.
<laughs> 이 뭐지? 점점 여기 살색 기둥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제 다들 좀 스- 저기 뭐야. 집중력이 떨어질 때가 됐어. 이제 그만할 때 됐어.
<laughs> 아니야, 우리 저희 구세주님이 해주실 거야.
저승으로 그만 먼저 가요. <laughs> 유- 머리힘을 갖고 싶다고.
아니, 유물, 유물 가실러 가시라고 저승 말고. 이거 중간중간에 막 자꾸 시체가 있잖아.
어,
그거 알아? 그 에베레스트 올라갈 때 거기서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는 거기 그 이제 등반하다가 죽은 사람들이 거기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특징으로 해가지고서는 그 거기 이제 어디쯤 왔는지 그 지표가 된다 그러더라고.
응, 응. 네. 아, 아, 그 동상된 그 시체를 가지고 지표를 삼아서 쓰는 거야?
어, 어. 근데 지금 여기 올라갈 때마다 여기 중간중간 시체가 있는 게 지금 그 느낌이었다.
와.
여기, 어, 여기 드디어 여기 그 아리산의 시체인 데까지 왔네 하고.
근데 그러기엔 너무 같은 시체가 많지 않아?
알았어, 빨리 갈게. 기다려요.
아, 추가하면 원래 깔아요. 추가하면 원래 깔아. 바로바로.
<laughs> 아! 아, 계단! 아, 계단!
네, 한 명 갔고요. 한 명 더 가고 있네요, 아래로.
아이, 좀만 더 일찍 낙하산 폈으면은 저기 버티는.
<laughs> 누가 이렇게 휘파람을 열심히 불어? <laughs> 누가 이렇게 휘파람을 열심히 불어? 뭐야, 해리언님은 아직 안 죽었는데? 저거 해리언님인가? 떨어지는 거? 아닌데 저 조신이?
그래, 나야.
해리언님은 아직 살아남은 것 같은데? 아직 안 떨어졌는데?
어?
불불에 걸렸어요? 아이고 저런. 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내일 또 해요. 진짜 이분들 접기 전에 <laughs> 돌려보내야 해.
야.
어? 뭐야?
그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laughs>
뭐야, 전임 어떻게 살음? 아니, 이분들 그만 가. 진짜 악으로 깡으로 하고 계시네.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따뜻해. <laughs> 아 뼈 부러졌어.
원코인 맞아요? 한 사 코인 한 것 같은데.